안녕하십니까. 재미있고 유익한 금융기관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할게요. 이번 네 번째 시간에는 금융산업의 경쟁과 규제, 금융산업의 경쟁 그리고 규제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금융산업의 경쟁 논리를 알아봅니다. 가격, 진입, 퇴출, 건전성, 소유와 지배구조, 업무 영역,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키워드가 되겠고요. 금융규제의 대상, 자연독점, 외부성, 공공재, 정보의 비대칭성 이런 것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금융규제의 형태와 방향, 금융감독은 거시감독, 미시감독이 있고 시장감독이 있고 기관감독이 있고 사전적 감독이 있고 사후적 감독이 있고 기관별 또는 기능별 감독, 통합감독, 이원감독, 개별감독, 그룹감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금융감독기구의 법적 성격과 권한, 독립성, 중립성, 금융소비자보호제도, 예금보호제도, 부실금융기관을 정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이번 시간에 다뤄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 그 영상 강의에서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서면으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페이퍼를 통해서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생략을 하고요. 우리가 금융산업의 경쟁과 규제가 왜 나타나게 되는지에 대한 근원적인 메커니즘을 집중적으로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완전 경쟁 시장, perfectly competitive market. 자, 이 글자가 주는, 용어가 주는 의미가 뭔지 아시겠죠? 완벽한 시장이라는 것은 현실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존재하기가 어렵겠죠. 그러면 왜 이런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것을 상정해서, 가정해서 그것에 대한 논리를 만들고 이런 것에 대한 메커니즘을 공부하게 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기본 원칙은 바로 그런 완전 무결한 시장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그 안에서 돌아갈 수 있는 상관관계를 충분히 살펴보면 그 이론대로 가지 않은 이유 한두 가지, 또 갈 수 있는 이유 한두 가지, 영향받는 변수들 한두 가지, 또는 여러 가지들을 파악을 하면서 이 큰 원칙에서 변형, 변형, 변형 또는 우리가 지향해야 될 점을 찾아가는 과정에서의 해법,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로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이론을 만들고 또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시장 경제에 있어서 자, 국부론 시대로 돌아갑니다. 애덤 스미스 국부론 시대로 돌아가면 우리가 어떤 가정을 할 수 있는가 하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있죠. 수요와 공급이 있으면 어디서 만난다? 최적점에서 만나는데, 수요와 공급이 있으면 최적점에서 만나는데, 보통 이렇게 X자, 이거 곡선으로 표현하기도 하고요, 직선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X자가 있다면 이 가운데 만나는 접점을 바로 최적의 점, 보통은 여기서 시장 가격이 정해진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되죠. 자, 금융세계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봅니다. 여기는 이자율, 여기는 자금, 자금의 양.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수요와 공급법, 수요와 공급 곡선이 나오면서 최적의 점에서 만나는 그 지점에서 이자율이 결정이 되고요. 자금의 양이 결정이 됩니다. 얼마 많은 자금이 이 이자율에 소통되는 게, 유통되는 것이 가장 최적이다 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어서 사회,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자원 배분 상태가 된다는 것을 파레토 최적, 파레토 optimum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때 개인의 사적인 효용도 극대화되고 사회적으로도 효율이 아주 최적의 배분 상태가 될 때 이것을 후생경제학 제일 정리라고 하는데, 이것은 완전 경쟁 시장에서 가격이 제 역할을 다한다면 사적 효용과 사회적 효용이 일치하게 된다. 이 개념이 바로 후생경제학 제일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후생경제학이라는 말의 용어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후생, 이거는 어, 다소 외래어적인 표현이긴 합니다만 복지라는 뜻이에요. welfare. welfare economics가 바로 후생경제학이고요. 제일 정리는 the first theorem of welfare economics. 그래서 후생경제학의 제일 정리는 바로 <clears throat> 완전 경쟁 시장에서 가격이 개인과 사회의 최적정 접점을 찾아낸다라는 것이고요. 실제로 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현실 세계에 들어오면 이게 통용될 리가 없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정부에서는 이자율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또는 어, 시장에서는 이자율을 높이고 싶고, 왜? 그래야 내가 적정한 어, 자금을 시중에 융통을 시켰을 때 거기서 얻어지는 이익이 있기 때문이겠죠. 자, 이런 것들이 벌어지게 되는 차이, 이것을 어, 용어로 정리하면 시장 실패, market failure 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시장 실패를 교정한다라는 명분 또는 실질적인 기능 때문에 바로 정부가 규제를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만나게 되면, 우리가 강의실에서 만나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표를 그려가면서 한 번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후생경제학 제일 정리와 제이 정리가 있는데 이 이 정리로 가면서 어, 후생경제에 필요한 사회적 비용, 간극들이 산출이 됩니다. 이건 숫자로 된다기보다는 개념적인 영역 표시로 되게 되는데요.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뭘 알, 알거나 느낄 수 있냐면, 아하, 이런 경우에서는 이런 사회적 비용이 논리적으로, 수학적으로, 다이어그램적으로 발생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단지 어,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이게 필요한데 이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잖아 라는 단순 접근보다는 훨씬 더 우리가 이 경제를 이해하는데, 금융경제를 이해하는데 도움을 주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그림으로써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시장 실패와 금융규제에 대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금융규제를 해야 되는 시장 실패 원인은 무엇인가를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정보의 비대칭성입니다. 정보의 비대칭성이 무슨 말입니까? 정보가 대칭, 균등, 공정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나 공정하다는 것이 꼭 평등하다, 똑같다라는 걸 의미하진 않습니다만은 적어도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적정한 수준의 정보는 제공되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정보를 공급해주는 쪽보다는 이것을 받아들여서 소비를 해야 되는 쪽에서의 정보가 열위하겠죠. 여기는 우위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 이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생기는데 이것을 교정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이 또 사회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 역선택, 도덕적 해이, 이 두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자, 역선택은 뭐냐면 거래가 일어나기 전에 발생하는 문제이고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 시장경제 주체들이 불량한 상품을 선택하게 되는 것, 즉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 역선택이죠. 자, 우리가 정보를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 해봅시다. 그러면 자, A가 좋아, B가 좋아, C가 좋아 라고 했을 때 A는 가격도 싸면서 성능도 우수하다. C는 가격도 비싸고 성능이 좋지 않다. 그럼 뭘 선택할까요? 당연히 A를 선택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정보가 비대칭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된다? C가 좋은 줄 알고 선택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역선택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죠. 자, 도덕적 해이에 대해서 알, 알아보겠습니다. 도덕적 해이는 무엇일까요? 도덕적 해이는 그야말로 moral hazard, 도덕적으로 타이트하지 않다, 정직하지 않다, 소극적이거나 심지어 속인다, 이런 것인데 뭘 속이죠? 정보를 가진 쪽에서 정보를 가지지 못한 쪽을 속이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대리인 문제. 자, 주인과 대리인. 주인과 대리인에 있어서 대리인이 오히려 주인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주인의 이익을 키우는 쪽으로 가기보다는 대리인 자신의 이익을 키우는 쪽에 선택과 처방을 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런 문제들. 그 다음에 아, 이런 도덕적 해이를 강화, 아, 방지하기 위해서, 규제하기 위해서, 감독하기 위해서 시장 규율을 강화하는 방법 등을 쓰곤 합니다. 자, 요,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외부성으로 넘어갑니다. 외부성, externality. 외부성에서는 어떤 경제주체 경제활동 결과가 시장경제 외부에서 가격을 통하지 않고 다른 경제주체 후생, 후생이 뭡니까? welfare, 복지, 좋고 나쁨에 영향을 주는데 좋게 영향을 주게 되면 그걸 외부 경제, external economy라고 하고요. 좋지 않게 영향을 주는 것을 외부 불경제, external diseconomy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개념 이해되시죠? 밖에서 어떤 경제 주체가 경제 활동을 했는데 그 결과가 뭐라고요? 다른 경제 또는 나, 제삼자에게, 제삼의 경제 주체에게 좋은 영향을 끼친다. 외부 경제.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 외부 불경제. 이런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요? 외부성. 음, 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나타나는 현상 때문에 생기는 것들이죠.
자, 그 다음에는 공공재라는 게 있습니다. 공공재, public goods, goods, 재화죠, 재화. 아, public good. 이게 뭐냐면은 어, 국방, 치안, 그 다음에 사회적 인프라, 아, 공공시설, 이런 것들이 주는 이런 공공재, 이런 것들이 주는 공공재가 어떻게 되냐 하면 어, 비배제성과 비경합성이 있기 때문에, 자, 비배제성, 배제하지 않는다. 그 뭐죠? 보편성, 범용성 뭐 이런 겁니다. 정확한 용어는 아니에요. 성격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 공공재가 어떻다고요? 모든 사회 구성원들한테 똑같은 영향을 주는 거죠. 그게 뭐라고요? 비배제성, non-exclusiveness, 비경합성, 경쟁하지 않는다는 거죠. rival, non-rivalry. 자, 비경합성, 이런 성격이 있어서 어떻다? 공공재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기여를 했든 못했든 간에 누구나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비용은 지불하지 않고 서비스만 누리려고 하는 무임승차 유인, free riding incentive를 발생시킵니다. 자, 이건 중요한 문제예요. 왜 그렇죠? 그러면 내는 사람만 내고 안 내는 사람은 계속 내, 내야 되는 조건을 회피하기 때문에. 자, 이게 금융 환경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어, 불완전 경쟁 시장을 낳는 요인이 된다. 시장 실패를 낳는 요인이 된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 규모의 경제, economics of, economies of scale인데 규모의 경제는 우리 금융기관론 시간에 여러 번 등장하게 됩니다. 이 규모가 커지면 어떻게 되죠? 규모가 커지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단위 비용이 줄어들게 됩니다. 왜? 한 사람이 어떤 일을 하나, 한 사람이 한 가지 일을 하나, 한 사람이 열 가지 일을 하나 처리할 수 있는 실제 결과는 비슷합니다. 한 사람이고 두 사람이기 때문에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뭐 삼분의 일 사람으로 나눌 수는 없잖아요. 그런 그 minimum mini minimum unit 단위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규모를 키우면 그 미니멈 단위를 비례해서 키우지 않아도 이걸 실제로 관리, 운영, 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규모가 커질수록 일반적으로 거기에 들어가는 단위 비용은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어, 규모의 경제가 일어난다면 이것은 우리가 산술적으로 계산하기 어려운 딱딱 떨어지는, 수학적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닌 그런 어, 약간의 불균형적인 그런 효과가 벌어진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외부성 공공재, 역선택, 도덕적 해이, 뭐 규모의 경제 여기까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게, 이게 뭐냐면 시장 실패의 원인이 된다. 그래서 금융산업에서는 외부성의 경우에는 은행이 파산하면 어, 다른 은행들도 영향을 받아서 소비자 심리를 불안하게 만들어서 뱅크런을 일으키게 된다든지, 공공재는 예금보험제도가 있기 때문에 나는 뭐 굳이 그렇지 않아도 되는데 꼭 그 보호를 받으려고 하면서 사회적 비용을 발생시킨다든지, 역선택은 내가 정확하게 알기 어려운 상품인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고 오히려 안 좋은 걸 좋은 건 줄 알고 선택하는 뭐 보험이나 주식이나 이런 선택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도덕적 해이는 내, 나는 주주인데 주주의 이익을 대변하기보다는 경영자가 사실은 대리인에 불과하지만 경영자들의 이익을 대변하려고 하지 주주의 이익을 대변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대리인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이 도덕적 해이의 금융산업에 있어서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금융산업은 특수합니다. 뭐가 특수하죠? 그 미치는 범위가 광범위하고 국가산업에 전반적인 영향을, 영향을 아주 뭐 임팩트 있게 실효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이 금융산업에 대해서는 사실은 민감한 규제가 필요한 분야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금융규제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느냐? 자, 금융규제 종류. 자, 이것도 깊게 하기보다는 제가 한 가지씩 짚어내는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금융규제는 진입 및 퇴출 규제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내가 은행을 하고 싶다고 누구나 다 은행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본금을 아주 크게 만들고 또 대주주의 조건을 까다롭게 하고 경영진이나 거기 운영되는 것에 있어서 설립 단계에서 굉장히 신중한 아, 승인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자본금이 천억 이상, 또 어떤 어떤 산업에 있는 사람들이 겸하여서 또는 몇 퍼센트 이상 주식을 소유하지 못하게 한다든지 해서 소유권도 제한하고요. 자, 그런 제한을, 제한을 통해서 승인된 진입 금융기관이 나중에 퇴출, 어, 당신들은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면허를 반납하세요. 이 영업을 이제 더 이상 못합니다. 라는 퇴출 규제까지 예, 감독기구가 또는 규제기구가 또는 정부가 담당하게 됩니다. 자, 소유 및 지배구조 규제. 소유하고 지배구조에 대한 규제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소유주가 누구냐에 따라서 사실은 국가적으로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쳐야 될 금융기관의 역할이, 금융기관의 행위가 그 특정 소유 집단 또는 특정 소유 기업이나 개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가 움직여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다분히, 이 금융기관은 다분히 공공성을 유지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소유와 지배구조를 제한을 해뒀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은 나중에 서면을 통해서 또는 다른 방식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업무 영역을 규제합니다. 자, A은행이 뭐 보험도 하고 증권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방식의 투자은행도 하고 이렇게 되면 이 업무 영역 간의 혼선이 생길 뿐만 아니라 과다한 경쟁을 유발한다든지 하는 것 때문에 금융기관들 간의 업무 영역을 정하거나 또는 진입할 때 업무 영역을 특정해서 그 영역 외에 영업은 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식, 이게 금융규제 또 하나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업무행위 규제가 있고요. 건전성 규제가 있습니다. 건전성 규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신용 배분 규제가 있어요. 그리고 시장 규제가 있습니다. 금융소비자 보호 규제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봅시다. 처음에는 무슨 규제가 있다고요? 진입 및 퇴출 규제. 좋아요. 두 번째는 소유 및 지배구조 규제. 세 번째는 업무 영역을 규제하고요. 네 번째는 업무 행위를 규제하고, 다섯 번째는 건전성 규제, 여섯 번째 신용 배분 규제, 일곱 번째 시장 규제, 여덟 번째 금융소비자 보호 규제. 자, 일일이 설명하면 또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건전성 규제가 있어요. 건전성 규제. 건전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금융기관이 얼마나 건전한가, 즉 얼마나 돈을 잘 융통할 수 있는 환경인가. 이것은 은행이 소비자로부터 받은 돈, 예금자로부터 받은 자금을 대출하고 활용을 함으로써 기업의 이윤도 가져가고 여러 가지 필요한 공급을 만드는 것인데, 내가 소비자들의 돈을 백을 받았는데 백 전부를 돈을 버는 다른 대출 자원 내지는 투자 자원으로 써버린다, 사용한다 라고 한다면 소비자들이 은행에 와서 어 제가 맡겼던 돈 백만 원을 전부 찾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돌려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비율과 이 정도에 대한 규제가 국제적으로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건전성 규제인데요. 건전성 규제는 기억하셔야 될 것, 자기자본 비율이 팔 퍼센트이다. 팔 퍼센트이다. 이겁니다. 이건 기억하셔야 돼요. 자기자본 비율 팔 퍼센트. 자, 넘어갑니다. 금융감독은 누가 하는가? 금융감독. 우리나라의 금융감독기구. 기억합시다. 이것도 자세한 거는 좀 읽는 방식으로 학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금융감독위원회, 금융감독원, 금융위원회, 증권선물위원회 등이 있어요. 이 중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금융감독원. 자, 금융감독원은 약칭 금감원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여기에서의 권한과 뭐 업무 영역 이런 것들도 서면을 통해서 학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금융회사의 건전성 감독까지 살펴볼게요. 자, 금융회사는 건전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매우 중요해요. 자, 건전성은 도덕적 해이를 방지하고 금융산업의 안정성을 보호하고 나아가서 금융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합니다. 자, 거시건전성 감독도 있고요. 어, 경영 지도 기준을 충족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방법, 건, 어, 건전성 규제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바로 자기자본 규제입니다. 자기자본 규제. 자기자본 규제. 아까 팔 퍼센트 얘기했던 같은 맥락이에요. 자, 바젤 은행 감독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세계은행의 통일된 기준. 우리가 뭐 제네바 협약을 맺었다 뭐, 뭐 하듯이 은행 쪽으로 오면, 금융 쪽으로 오면 바젤 은행 감독위원회라는 게 있어서 이걸 약칭 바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다 알아듣습니다. 자, 바젤이 일, 이, 삼가 있어요. 일은 첫 번째, 이는 두 번째, 삼는 세 번째인데 일, 이, 삼 지금 삼 단계입니다. 자, 바젤 일, 자, 키워드로만 요약해서 말씀드립니다. BIS 자기자본 비율 규제 제도의 도입. BIS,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BIS 자기자본 비율. BIS 자기자본 비율. 뭐라고요? 바젤 일. 오케이. 자, 그 다음 바젤 이 들어가요. 자기자본 규제 정교화 및 세 가지 pillar. Pillar는 영어로 P I L L A R 이라고 쓰는데 이 pillar는 일종의 어떤 섹터, 섹션, 뭐 범위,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젤 이 내용은 바젤 일을 개편한 최저 자기자본 산출 방식과 필라 이는 감독당국의 점검, 필라 삼는 공시 강화를 통한 시장 참여자의 감시 유도예요. 자, 바젤 삼 넘어갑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자기자본 규제를 강화했어요. 강화했어요. 여기서 또 해야 되는 것이 팔 퍼센트인데 강화된 규제에서는 최소 보통주 자본 비율 사 점 오 퍼센트, 티어 일 기본 자, 자, 기본 자본 비율 육 퍼센트가 추가로 도입이 됐습니다. 이거 조금 더 복잡해지고 어, 세밀한 규제가 되겠는데요. 이것, 이것까지 너무 들여다보고 연구할 필요는 없지만 하면 좋아요. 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기억은 해야 됩니다. 아, 바젤 삼가 원래 바젤 일부터 시작했던 자기자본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좀 더 세분화하고 조금 더 다각도로 준수를 하도록 하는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사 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원래는 팔 퍼센트인데 이거는 또 산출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이 팔 퍼센트와 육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가 충돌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각도로 준수하도록 정교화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요 다음에는 유동성 규제라는 게 있는데 유동성은 어, 돈의 정도, 흐름을 규제하는 게 있는데 원화 유동성 규제라는 게 있고요. 이것도 언급만 하고 넘어갑니다. 외화 유동성 규제라는 게 있고요. 우리가 외환 위기잖아요. 외환. 달러가 부족해서 오는 외환 위기. 그래서 우리가 스왑들 많이 합니다. 어, 일본과 스왑, 뭐 미국과 스왑, 스왑, 뭐 통화 스왑, 스왑을 하죠. 그 다음에 자산 건전성 규제를 하고요. 경영 실태 평가를 하고요. 적기 시정 조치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이건 아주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하는 방식으로 무엇을 한다? 금융 규제를 실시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소한 용어 고생이 많으셨고요. 재미있고 유익한 금융기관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